1910년 8월 29일 일본은 대한제국을 강제로 식민지로 만들고 조선 총독부를 설치하였다. 일제의 무단 통치로 고통받던 식민지 조선의 민중들은 1919년 3월 대대적인 독립만세 운동을 전개하였다. 이날 서울에서의 독립만세 운동에는 의왕면 청계리 출신으로 당시 배재고등보통학교 3학년에 재학 중이던 27세의 성주복이란 학생도 참가하였다.
형! 형!
주건아.
형 괜찮아요?
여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
지금 서울은 난리야. 고종황제께서 돌아가셨는데 3월 3일이 고종황제의 장례이어서 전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서울로 올라왔거든. 이때를 이음해 3월 1일 민족 대표 33인의 이름으로 독립선언서가 발표되고 독립만세운동이 크게 일어났어. 3월 5일인 오늘 독립만세운동이 더 크게 일어날 거야. 내 얘기 잘 들어. 일본은 우리나라를 식민지로 지배하고 폭력적으로 탄압하고 있어. 세계는 이제 약소국을 해방시키고 민족 자결의 시대로 변화되고 있단다. 이제 우리 민족도 일본으로부터 나라를 되찾고 독립이 되어야만 해. 난 독립만세운동에 참가할 거야.
근데 어머니께 뭐라 말씀드리죠?
어머니께 말씀드리지 마. 내게 어려운 일이 닥칠지도 몰라.
알겠어요. 여기.
고향에 내려가면 내 친구 보경이를 만나서 이걸 전해주고 가.
알겠어요, 형. 조심해야 돼요.
어여 가.
꼭 조심해야 돼요. 어머니!
아, 그래, 우리 아들 왔어. 근데 왜 혼자야? 형 주복이.
그게
서울에 만세운동한다고 난리도 아니야. 만세운동하는 조선인들을 보이는 대로 때리거나 체포한다던데. 우리 주복이도 늦게까지 공부하고 돌아오거나 그런 날 당하면 몰라.
아니에요, 어머니. 그런 일 없을 거예요.
아유, 내 정신 좀. 금방 저녁 해줄 테니까 좀만 기다리거라.
저 가볼 데가 있어요, 어머니.
어딜 간다 그래, 이 늦은 저녁에.
꼭 가볼 데가 있어요, 어머니. 조심히 다녀올게요. 네? 한 번만요, 어머니.
그래, 조심히 다녀오고 올 땐 주복이랑 같이 와야 된다.
네, 어머니. 아, 저때 독립운동한 사람 아니요. 조선말 알아듣는 거 보니 조선인인가 봅니다. 어찌 순사복을 입었다고 대한독립 외치는 조선인에게 대하답니까? 친일행색을 하는 것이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역사가 당신을 기억할 거요.
서울과 평양을 시작으로 전개된 독립만세운동은 3월 중순 이후 농촌 지역에 이르기까지 전국으로 확산되었다. 성주복의 동생 주관은 청계의 집으로 내려와 이보경을 만나 형의 말대로 서울의 상황을 전해주었다. 이보경은 어려서 성주복과 가까이 지내던 친구였다. 서울에서의 독립만세운동 이야기는 의왕면의 다른 마을에도 비밀리에 전해졌다. 3월 중순 이후부터는 마을마다 청년들을 중심으로 독립만세운동을 위한 비밀 모임이 진행되었다. 청계의 한 사랑방에도 마을 청년들이 모여 비밀 회의를 하였다.
여기 오맹이 고개를 넘어서 의왕 면사무소까지 간다. 이 산을 넘어서.
형님들,
주건아.
주복 형님이 보내신 전갈이요.
친구, 지금 서울에서는 일본에 의해 고종 황제가 귀살당했다는 소문으로 만세운동이 벌어지고 있네. 전국 곳곳에서도 만세운동이 벌어지고 있으니 우리 의왕에서도 나라를 위해 투쟁할 젊은이들을 모아주게. 잘 부탁하네.
지금 곳곳에서 독립 만세운동이 일어나고 있어. 며칠 전 수원 장날의 발단산과 연무대에서도 만세운동이 있었다고 하네. 해서 우리 마을에서도 만세운동을 하는 게 어떨까 해. 자네들 함께 할 수 있겠지? 3월 30일 해질녘에 의왕 면사무소 앞에서 의왕면 주민들이 한데 모여 만세를 부르기로 했어. 우리 청계에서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까?
태극기를 만들어서 흔들며 만세를 불러요. 몇 명이서 모여서 몰래 만들면 가능할 거예요.
그거 좋지. 그리고 가능한 많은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 한 집마다 한 사람 이상씩은 꼭 말이야. 아! 이번 독립만세운동에 참여하지 않는 집은 만세운동이 끝난 집을 불태우겠다고 하는 거야.
마을 사람들 동원하는 건 이장님께 부탁드려볼게요.
그래 좋아. 이렇게 하자. 3월 31일 의왕 면사무소 앞 독립만세 시위에 우리 마을도 참여하기로 하는 거다. 그리고 이장님께 우리의 계획을 말씀드리고 한 집 이상씩 한 명은 꼭 참석하도록 하게 하고 손에 들고 있는 태극기와 어두울 때 이용할 횃불을 준비하자. 1차 집결지는 여기 의왕마을 가기 전 넓은 터가 있는 숲밖에 모이기로 한다. 마을 사람들이 다 모이면 오맹이 고개를 넘어 의왕 면사무소에서 다른 동네 사람들과 합류하기로 하는 거다. 이 비밀은 우리 모두 꼭 지켜야 돼. 알겠지?
형님들, 제가 태극기를 만들어 친구들을 모아볼게요.
그래, 고맙다 수건아. 이번 일은 아주 위험한 일이야. 탄로가 나면 추적소에 끌려가 커다란 곤욕을 치를지도 몰라. 하지만 우리의 나라를 되찾는 일이네. 장군과 세상에 태어나 큰 뜻을 품었으니 우리 죽어도 이 뜻 잊지 말고 꼭 이루세. 힘을 모아 독립만세운동 크게 한번 일으켜보세.
1919년 3월 25일 이후 가까운 수원과 군포, 안양, 과천에서 독립만세 운동이 일어나며 곳곳에서 일제의 폭력과 탄압이 이어졌다. 1919년 3월 31일 해가 저물어갈 무렵 의왕 지역 마을 곳곳에서 비밀리에 독립만세 운동을 준비해온 800여 명의 의왕 주민들이 의왕 면사무소 앞으로 모이기 시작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여러분! 오늘 우리는 대한의 독립을 외치고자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일본이 강제로 일사늑약에 체결시키고 대한의 주권을 빼앗아 무고한 시민들을 대량으로 학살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에 우리는 오늘 여기 의왕면사무소 앞에서 한뜻으로 대한독립을 외칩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어서 피하세요. 지금 이쪽으로 무장한 일본 헌병들이 오고 있습니다. 성주군 당신의 형 성주복도 서울에서 독립운동에 참가하였다가 남대문 앞에서 체포되어 서대문 감옥으로 끌려갔습니다. 잡히면 주민들 모두 끌려가서 고문을 당할 겁니다. 어서 피하세요.
아니요, 형님이 원하는 건 도망이 아닐 겁니다.
우리 역시 죽을 각오로 이 자리에 서 있어. 독립이 될 때까지 우린 이 태극기를 절대 손에서 놓지 않을 것이오. 그런데 당신은 순사가 아니오. 왜 우리에게?
저는 총독부에서 주는 제복을 입고 녹을 먹는 사람이라서 여러분들과 함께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함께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만세를 외치세요. 그래서 우리가 독립을 쟁취하길 고대합니다.
대한독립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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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이런 식의 무차별 폭행은 본대 개한대라는 뜻이오. 우리 조선인들은 일본의 개가 아니란 말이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다리에 부상을 당한 이보경은 병원으로 후송되어 며칠 동안 치료를 받은 뒤 고향으로 돌아왔지만 한쪽 다리를 절뚝거리며 평생을 살아야 했다. 그가 지나다닐 때마다 동네 어린아이들은 만세나리 지나가신다라며 소리를 치고는 했다. 그는 하후연에서 서당을 열어 마을 아이들을 가르치다가 1938년 해방을 보지 못한 채 세상을 떠났다.
이름, 나이, 직업, 출생지를 말하라.
이름은 성주복이요. 나이는 27. 배재 고등 보통 학교 4학년 재학 중이며 의왕면 청계리에서 태어났소.
독립운동을 한 이유는 무엇인가?
1919년 2월 일본 유학생들의 28 독립선언과 파리 강화회의에서의 민족 자결주의에 대한 내용을 알고 있었소. 이에 조선도 독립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였소. 일제의 총독 정치에 의한 조선의 식민 지배는 철저히 부당함으로 독립을 희망하오.
피고 성주보, 마지막 변론의 기회를 주겠다.
나는 조선인이오. 합법적인 독립전쟁을 하는 중이기에 일본 재판소에서 재판받을 의무가 없소.
피고 성주보, 공안법 위반의 적용, 미결 불일수 등 90일을 포함하여 징역 6개월을 선고한다.
대한의 국모! 명성황후를 시해하고 대한의 황제를 폭력으로 폐위시켰다.
을사늑약과 정미늑약을 강제 체결했으며 무고한 대한의 시민들을 대량 학살하였다.
조선의 토지와 광산과 산림을 빼앗았고 제1은행권 화폐를 강제로 사용케 했으며
보호를 핑계로 대한의 군대를 강제 무장해제시키고 교과서를 빼앗아 교육을 방해하였다.
한국인의 외교권을 빼앗고 유학을 금지하였으며 신문사를 강제로 철폐하고 언론을 장악하였다.
대한의 사법권을 동의 없이 강제로 장악 유린하고 정권을 폭력으로 찬탈하고 대한의 독립을 파기하였다.
대한제국이 일본인의 보호를 받고자 한다며 세계에 뻔뻔스러운 거짓말했으며
대한이 태평무사한 듯 천황을 속이고 동양의 평화를 깨뜨린 천인 공노의 죄!
누가 재판받아야 할 역사의 죄인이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네, 다시 한번 오늘 멋진 공연을 해주신 청소년들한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짧은 시간에도 일주일에 매일 저녁, 매일 저희 문화원에서 또 개인 연습실에서 일주일 한 달 동안 짧은 시간에도 이런 멋진 공연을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